국립중앙의료원 산부인과 윤정원입니다. 어, 아시, 어, 뉴스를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지난 구월 육 일 국정과제 발표에서 임신중지 약물 도입과 그리고 임신중지 관련 법 개정을 이제 현 정부에서 국정과제로 약속을 한 만큼 사실 조만간 이제 법적인 변화나 아니면 미페프리스톤 도입도 예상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medical abortion의 최신 지견과 그다음에 해외 정책 변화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약물 기전과 표준 regimen, 그다음에 최신 연구에서 등장한 이제 새로운 regimen들과 very early medical abortion, telehealth 모델, 그리고 각국의 제도적 변화까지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abortion 가이드라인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새로 신설되었고, 이제 second edition 이천이십오 년에 업데이트되어 된 자료와 FIGO 가이드라인 이천이십삼 년 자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어, Society of Family Planning과 이제 에이씨오지가 같이 발간한 자료들을 참고로 하였습니다. 어, 이제 미페프리스톤은 이제 프로게스테론 수용체를 차단해서 decidual necrosis와 placental separation 그리고 자궁과 경부의 프로스타글란딘 sensitivity를 높이는 방식으로 어, 그 임신을 중지시키는 약물입니다. 그 미소프로스톨과 병합해서 그 미페프리스톤 적용 이후에 미소프로스톤으로 수축 유도하는 방식이 이제 표준이며 더블유에이치오와 FIGO 모두 이 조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 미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에 비해서 어, success rate와 safety 그리고 duration이 다 감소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표준요법이 추천되나 미페프리스톤이 접근성이 어려운 나라들에서는 미소 단독요법 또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효과성과 안전성이 인정되어서 이천오 년에 WHO 필수의약품 목록에 등재되었고 가장 최근 리스트를 보시면 이제 미페 미소 복합요법과 미소 단독요법이 둘 다 등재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프랑스에서 처음 허가된 이후에 지금 현재까지 어, 천, 아, 백 개국 이상에서 도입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제 아시아에서는 일본이 이제 도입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 년 이제 그, 이, 그 임신중지 위헌심의 이후에 임신중지가 좀 어려웠던 시, 어, 당시 처음에 이제 암시장에서 발견되기 시작하였고, 지금도 사실 이런 그 불법 약국 형태의 인터넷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페이지 등을 통해서 그 좀 어, 암거래나 오남용 케이스들이 점점 어, 늘어나고 있는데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이 불법 온라인 판매가 계속 지속 증가하고 있다는 어, 보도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그래서 현대약품에서 이제 정식 수입을 추진해왔으나 식약처에서 계속 이제 어, 보완을 요청하는 상황으로 지금 이제 세 번째 신, 신청한 상태로 어, 해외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제 미페프리스톤은 이렇게 미프진만 단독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거나 아니면은 결국에는 이제 combipack으로 사용을, 미소프로스톨과 병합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combipack 형태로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여오려고 하는 것이 이 라이네파마사에서 제조된 미페 가이미소를 이제 에, 수입한, 수입 신청한 상태이고 허가를 만약에 득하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도입될 예정입니다. 어, 미소프로스톨은 산과 선생님들, 부인과 선생님들 막론하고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네, 합성 피지이 원 유도체로 원래는 위궤양 치료제로 개발되었지만 자궁을 수축시키고 경부를 숙화시키는 효과가 이제 발견되면서 어, 임신 중지 그리고 분만 유도 그리고 산후 출혈 치료 등 산부인과 영역 전반에서 오랜 off-label 사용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원에서는 이제 그 공공병원이라든지 아니면 대학병원에서는 off-label 사용에 대해서 조금 어려우신 케이스들이 있으실 텐데 본원에서도 이제 허가초과 off-label 사용 승인을 이제 식약처에서 득해서 이제 미소프로스톨 단독요법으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WHO 가이드라인이 기존의 학회 가이드라인들을 다 이제 좀 표준화를 했는데요. 표준용법은 이제 십이 주 이내에서는 미페프리스톤 이백 밀리그램 복용 후에 어, 한 하루 이후에 하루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뒤에 미소프로스톨 팔백 마이크로그램을 buccal이나 sublingual 그리고 paravaginal로 투여하는 것입니다. 필요시 세 시간 간격으로 미소프로스톨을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더 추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십이 주 이상에서는 미페프리스톤 이백 밀리그램 복용 후에 역시 하루에서 이틀 뒤에 미소프로스톨 사백 마이크로그램을 세 시간 간격으로 만출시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미소프로스톨을, 미소프로스톨만 사용할 수 있는 경, 경우에는 이제 미페프리스톤을 제외한 어, 미소프로스톨 용법을 이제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미소프로스톨을 동일한 용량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FIGO 이천이십삼 년 가이드라인도 크게 보면은 이제 비슷한데요. 더블유에이치오가 십이 주 미만, 십이 주 이상으로 이렇게 크게 구분한 거에 비해서 FIGO 가이드라인은 조금 더 주수를 높아지면서 미소프로스톨 용량을 조금씩 조금씩 더 낮추는, 보시면 이제 이백을 사용하기도 하고 하고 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조금 더 주수에 따라서 세분화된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FIGO 가이드라인을 이제 종합을 하면은 어, 다음과 같은데 어, 사실 그 미페프리스톤과 미소프로스톨 combipack 같은 경우에 FDA 승인 적응증을 십 주 이내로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십 주 이내에는 이제 환자한테, 환자한테 처방을 하면은 집에 가서 사용하는 것이 가능한, 홈 처방이 가능한 용법으로 어, 사용 승인을 어, 받은 그 적응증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것만 생각하면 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얘기, 더블유에이치오와 피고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브로드한 적응증 중에서 요만큼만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적응증 하, 처방이, 처방이 아니라 off-label 처방, 그러니까 근거에 기반한 처방들이 그 이후 주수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국제 가이드라인에서도 전주수를 좀 명시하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언제까지 약물을 이제 처방할 수 있을지, 쓸 수 있는지, 식약청 기준이라든지 법적 기준이라든지 이런 이야기들 지금 좀 분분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FDA 기준으로 이렇게 들여온 다음에 off-label 사용 허가를 받는 식으로 이렇게 적응증을 좀 늘려나가는 방향이 필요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만 하더라도 미국 내 처방되는 모든 미페, 미, 미소, 미페, 미소, 컴비팩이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 off-label 사용, 그러니까 근거 중심적으로 처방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여오면은 보건의료 체계에서 가지는 비중이 높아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이제, 이제 도입된 나라들부터 이제 그 전체 약, 임신 중지 중에서 약물로 인한 임신 중지 케이스의 비중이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천십 년까지 유럽에서 조사한 데이터고 그 이후에 이천이십, 어, 이천십칠 년까지 다시 십 년 덜 조사한 데이터인데, 보시면 지금 거의 그 북유럽 국가, 스웨덴, 핀란드, 이런, 어, 덴마크 이런 구-, 국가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임신 중지가 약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임신 일 분기에는 약물적, 수술적 임신 중지가 모두 어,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고, 선택은 이제 환자의 선호나 임상 환경 그리고 어, 접근성에 따라서 결정되며 다수의 국가 가이드라인은 이제 약물적 방법을 일 차 옵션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절대 금기는 다음 두 가지입니다. 자궁외 임신이 확진되었거나 그다음에 그 약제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절대 금기 상황이고, 상대적 금기는 이제 부신기능 저하증, 그리고 장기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치료하고 있는 상황이거나 선천성 포르피린증, 우리나라에서는 어, 그 인종적으로 그렇게 많은 질환은 아니고요. 그다음에 중증 빈혈이나 출혈 경향이 있는 와파린 사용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조절되지 않는 천식 정도입니다. 대부분 문진으로 판단 가능하며 하며, 하며 자궁외 임신이 의심될 때만 초음파나 에이치씨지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시술 전 기본 검사에 대해서는 더블유에이치오는 루틴 혈액 검사나 초음파, 알에이치 typing을 필수로 권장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어, 임상에서 임상적으로는 대부분 다 하고 있는 검사들이지만은 어, 꼭 필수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어, 예를 들면 anti-D prophylaxis 하는 거는 모든 어보션에서 과거에는 anti anti-D antibody를 투여를 했지만은 어, 뭐 ACOG, 그다음에 WHO 이천이십삼 년 모두 십이 주 미만의 약물적 임신 중지나 흡입술을 이용한 임신 중지인 경우에는 RH typing이나 항D 검사를 생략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Antibiotics 같은 경우에도 수술적인 임신 중지는 예방적 항생제 투여가 필요하지만 감염 소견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약물 임신 중지 전에 예방적 항생제는 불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까지나 가이드라인이고 이제 임상, 임상적인 상황에서 이제 판단하셔서 진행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pain control은 이제 미소프로스톨 복용하기 전에 엔세이드를 어, 이부프로펜 사백에서 팔백 밀리그램 정도를 투여하라고 되어 있고 필요시에 다이아제팜 같은 것을 병용할 수 있고 십이 주 이후인 경우에는 마약성 진통제나 경막의 마취나 PCA 같은 것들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Outcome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보면 어, 일단 미소 단독보다 미페 병합요법이 이제 절대적으로 추천되는 것을 말씀드렸고 어, 미페 사용 후에 미소프로스톨 복용까지 얼마나 기다려야 되느냐에 대한 연구도 많이 되었는데 지금 이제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사이라면 이제 동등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아무래도 그, 그 총 걸리는 시간 자체를 줄이려고 하는 노력들로 지금 이제 미페프리스톤 이후에 이십사 시간 후에 미소프로스톨 복용하는 방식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소프로스톨 투약 route도 vaginal, buccal, sublingual 다 가능하나 감염 위험 때문에 어, buccal과 sublingual이 조금 더 추천됩니다. 어, 미소를 몇 번까지 쓰는지도 연구가 많이 되었지만 지금까지 consensus는 max dose를 두지 않고 이제 만출까지 복용하는 것으로 최종 가이드라인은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previous myometrial scar가 있는 경우에는 uterine rupture risk가 높아질 수 있 지만 사실 절대적으로 좀 낮은 수치이기 때문에 contraindication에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다, 다만 이제 미소프로스톨 dose를 조금 줄이, 줄이거나 더 천천히 진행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Placenta previa 있는 경우에도 어, vaginal bleeding이 늘어날 수 있어서 이제 수혈이라든지 응급수술, hysterotomy 등을 어, 뭐 사전 설명을 해야겠지만 역시 contraindication은 아닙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조금 더 천천히 어, 시간을 둬서 세 시간 간격이 아니라 한 네 시간 간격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더 천천히 숙화시키는 것이 이제 키라고 어, 판단하고 있습니다. 환자에게는 사전에 출혈이나 통증, 부작용에 대한 교육이 이제 중요하고요. 대부분 출혈은 미소, 미페프리스톤 복용 후에는 거의 없는데 미소프로스톨 복용 직후에 집중이 됩니다. 생리양보다는 좀 많지만 대개 일, 이 주 이내에 다 어, 없어지고 사에서 육 주 이후에 월경이 돌아옵니다. 통증은 복용 후에 삼십 분, 미소프로스톨 복용 삼십 분부터 가장 심해지고 보통 네 시간 네, 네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이내에 다 호전이 됩니다. 환자가 지속적인 출혈이라든지 발열, 악취성 분비물 같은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내원하도록 교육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약물 임신 중지와 관련해서 최근 연구되고 있는 주제들을 조금 돌아보겠습니다. 어, 미페프리스톤 이외에도 여러 약물들이 연구되고 있는 중인데 현재 연구 중인 대체 alternative regimen은 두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어, 유방암과 난임 영역에서 사용하는 aromatase inhibitor인 letrozole은 에스트로겐을 이제 감소시키기 때문에 미소와 병합해서 그 임신 유도에 사용하는 것이 이제 연구가 되었고 어, 십이 주 이내인 경우에 십 밀리그램 letrozole 피오로 세, 세 번, 삼 일, 삼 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복용하고 나서 어, 미소프로스톨 팔백 마이크로그램 요법을 하는 것이 미소 단독요법과 거의 비슷하거나 약간 더 우월하다는 메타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WHO 가이드라인에도 이게 이제 사용 가능한 alternative regimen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어, ulipristal acetate는 이제 응급피임약이라든지 아니면 지금은 이제 시장에서 철수됐지만은 자궁근종 치료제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ulipristal acetate는 이제 SPRM, 그러니까 선택적 프로제스테론 수용체 조절제로 사실 미페프리스톤과 좀 비슷한 기전으로 자궁내막을 억제하는 어, 기능을 가지고 있, 고 그래서 어, 지금은 어, 이제 RCT 정도만 지금 나와 있는, 임상시험만 나와 있는 상태고 아직 가이드라인에 등재된 정도는 아닌데 어, ulipristal acetate를 육십 밀리그램 먼저 복용하고 나서 어, 마찬가지로 하루에서 이틀 이 회 미소프로스톨을 복용하는 방식이 구 주 이내에서 어, efficacy가 더 미소프로스톨 단독 요법보다 높았다는 임상시험들이 이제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임상시험 단계지만 이제 미페프리스톤이 규제되거나 공급이 불안정한 환경에서 좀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만은 어, Very Early Medical Abortion이라고 해서 초음파로 자궁 내 임신이 보이기 전에, 즉 임신 육 주 사십이 일 이내에 약물 치료를 시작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사실 그동안의 통념은 이제 자궁 내 임신이 확인되기 전에 임신 종결을 시도하게 됐을 때 자궁 내 임신, 자궁 외 임신을 배제하기가 어렵고, 어, 그리고 이제 수술적인 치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시술 어, 완료를 확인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들 때문에 G sac을 확인한 후 임신 중지를 권고해왔어서 어떻게 보면은 좀 delay가 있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스웨덴과 미국에 이제 천오백 명 이상으로 수행된 다기관 다국가 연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는데요. 어, 네, 그 육 주 이내에 시행된 Very Early Medical Abortion인 경우에도 완전 유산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자궁외 임신 진단율은 영 점 팔에서 삼 퍼센트 사이로 그 임신낭을 확인하기 위해서 기다렸다가 임신낭을 확인하고 임신 중지를 시행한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non-inferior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다음번 가이드라인 업데이트에 아마 등재될 거라고 생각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월, 결론적으로 이 세팅은 그래서 월경 예정일 이 지난 즉시, 즉 엘엔엠피 사 주 이후부터 에이치씨지 확인만 하고 나서 어, 소, sono에서 쥐색이 안 보인다 하더라도 또는 sono 확인을 못했다 하더라도 어, 육 주 이내에 사 주에서 육 주 사이에서 어, 미페프리스톤, 미소프로스톤 병합요법이 어, 가능하다라는 것이 이제 결론입니다. regimen은 똑같, 똑같고요. 어, 단지 이제 serial 에이치씨지 follow-up이 종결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데 어, 사에서 칠 일 차에 와서 오십 퍼센트 이상 에이치씨지가 감소했으면 임신 중지 성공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음파 대기 없이 조기 처방이 가능한 very early 접근 모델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다음 비대면 진료 연구입니다. 이천 년대 초부터 우먼 온 웹과 같은 이제 국제 엔지오들에서 이제 온라인 상담하고 약물 배송하는 이런 모델들이 있어 왔는데 어, 정식 도입된 이후의 나라들에서도 이제 특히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비대면 진료에 대한 데이터들이 많이 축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systematic review가 나왔는데요. 어, no test telehealth, 그러니까 초음파 어, 초음파로 확인 또는 의사와 대면하지 않고 본인이 이제 에이치씨지 테스트 자가로 한 그 결과만 가지고 비대면 진료를 하고 약물을 처방받은 경우에도 완전 유산율이 구십육 퍼센트라서 대면 초음파 확인 모델과 비교해서 비열등하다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미 진작에 도입된 나라들에서는 이렇게 전화나 영상 상담 후에 우편으로 약을 수령하는 모델이 안정성과 효과성에서 충분히 좀 근거가 확보된 상황이고, 어, 그 특히 이런 것도 이제 코로나 동안에 이 주수도 조금씩 더 늘려나가는 조치들이 이루어졌는데, 예를 들면은 아까 FDA 적응증이 십 주까지 홈처방 가능하다라고 어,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스코틀랜드는 이천이십 년 딱 코로나 직후에 어, 십이 주까지 가정 내 약물 임신 중지를 이제 허용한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데이터를 발표를 했는데 십 주에서 십이 주 사이 대상 연구에서도 가정복용군과 병원군 간의 완전 유산율이 모두 구십칠 퍼센트라서 어, 그리고 중증 합병증도 거의 없어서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영국 전역에서 사실 이 모델이 영구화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십이 주까지 가능한 상태고요. 어, 그 다음 표는 그래서 이제 음, 최근에 처음에 이제 약물 임신 중지가 도입이 됐을 때는 사실 병원에서 입원해서 약을 먹게 하는 등 이런 제약들이, 초음파 봐야 되고 끝나고 나서도 봐야 되고 다시 와서 follow 해야 되고 에이치씨지 follow 해야 되고 이렇게 좀 되게 strict하게 관리를 했다면은 현재는 대부분 모든 나라에서 처방받아가서 집에서 어보션을 진행하는 것을 십 주까지 가능하게 하고 있고 이거를 점점 더 늘려나가는 나라들이 있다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의 근거들이 조금 높아지고 있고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미국 렘스라고 하는 그, 어, 그 고위험 약물에서 처방이 굉장히 까다롭게 하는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렘스에 사실 미페프리스톤이 들어있었는데 이게 개정되면서 약국 조제나 우편 발송을 이제 허용한 상황이고요. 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에 이제 구 주, 그러니까 칠 주에서 구 주까지 가정 복용 허가 기간을 늘렸고 이게 계속 이게 계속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에 초음파 의무 조항을 삭제를 했고 십 주까지 비대면 처방이 가능하고 있는 상황이고 영국도 코로나 시기에 한시적으로 허용했다가 지금 완전히 십 주까지 영구하, 영구하게 허용한 상태. 스코틀랜드는 아까 십이 주까지 허용한 상태이고요. 음, 호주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고위험 약물로 관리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의사, 간호사, 조산사까지도 처방을 허용하고 약국 조제 우편 가능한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최근에 법, 법과 그다음에 가이드라인 자체가 다 바뀐 나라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도에 완전 비범죄화를 이제 허용해서 이십 주까지 모두가 가능하게 어, 한 나라인데요. 어, 여기서 아예 국가 telehealth 프로그램 디사이드라고 하는 플로, 플랫폼까지도 구축을 해서 구 주 이내에 전화 처방 약국 픽업 허용한 상태입니다. 공통된 흐름은 어, 초기 접근이 가능하게 하는 것, 그리고 자가복용, 원격 상담, 그리고 약국 접근성 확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제 어, medical abortion은 이제 어, 십 주 이내에서 FDA 사용 승인을 받았고 어, 그 적응증이 점점 evidence based로 더 늘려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십이 주 이내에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트렌드는 사실 더 이르게 어, 비마 같은 용법을 더 이르게 사용할 수 있고 더 간, 간편하고 더 accessible하게 어, 세계 각국의 정책들이 변하고 있는 추세이고 예, 각국은 WHO 권고와 이런 evidence based를 바탕으로 규제를 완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도 이제 약물 도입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처음에 사용할 때는 어느 정도 이런 어, 모니터링이라든지 교육, 교육, 규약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하겠지만은 어, 다른 나라에서 처음 들여올 때 상황을 생각하고 지금을 들여오는 상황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에디- evidence가 지금 축적되어 있고 다른 나라들이 많이 policy change가 돼 있는 상황이라는 걸 염두에 두고 도입 어, 방향을 고민을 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발표 마치겠습니다.